엄마 아빠 데리러 가는 길. 오셨습니까?
우리 아들이네. 시집 왜 나왔어?
밥 먹으러 갑시다. 아빠 가방 메고 왔네. <laughs> 아빠 고등학생 같다. 아, 여기 왔었다.
아, 진짜?
응, 빅스랑 왔었어. はい、すいません、5人です。
5名様、ちょっと楽になってお待ちくださいませ。
はい。はい。
卵を溶いてもらってよろしいですか？
계란 풀어달라고.
これで正解。
<laughs>
찍으러 왔다. 아빠 찍으러 왔어.
오이시소. いただきます。
언제 먹으니까 느낌. 맛있어?
<laughs> 귀엽다.
아빠랑 같이
사쿠라네.
봄이잖아. 그러면서 나
控えめ、面白め、激しめ。
あ、なんか怖いですよね、これは。
<laughs>
面白めお願いします。
面白めで。
はい。
はい、わかりました。じゃあどうぞ。
それがいいでしょ？
はい。
はい、お願いします。
はい。じゃあ書いていきますね。背景はつけますか？大丈夫ですか？はい。
かわいい。
오, 그지?
똑같다. 엄마랑 아빠랑 똑같아.
응. 그림이 쉽다는데 여기가 더 잘 그려.
<laughs> 아니, 엄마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게 해주셨어. 엄마의 선한 인상을 그림에 그대로 담아놨어.
ありがとう。 엄마가 진짜 닮았어.
お母さんが本当に似てる。お父さんも本当に似てるよ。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なんか印象が。
네.
そうでしょ。顔の中で性格がありますよ。 <laughs> これでお願いします。
はい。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どういう意味ですか？
あ、僕たちの愛永遠に。
おー。
はい。
아빠는
<laughs>
감사합니다.
はい。
완성.
公開1。はい。
하나, 둘, 셋.
짜잔.
짜잔.
<laughs>
엄마 똑같이 생겼다니까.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많이 닮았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때?
엄마 빨리 잡아봐.
<laughs>
앉아봐, 앉아봐, 앉아봐. 같이 사진 좀 찍자.
뭐 살까? 사고. 그리고 두 개 정도 사면 되겠지?
우리 푸딩 살까? 푸딩? 아빠 이거 요플레 좋아하잖아.
이거 하나 사가지고.
그래.
이거 뭐 딸기가 없나?
이게 딸기 맛, 이게 블루베리 맛.
딸기, 이렇게
딸기랑 블루베리? 하나면 되나?
여기
그럼 복숭아랑
딸기랑 뭐, 한 요,
이렇게 두 개? 오케이. 이거는 식용유 아니야?
아, 거의 참기름 같네. 맞다.
하도야노 고마.
거의 참기름 같네.
이거 참기름 맞을까?
참기름 맞겠다.
식용유 아니야?
아니, 식용유 아니고 참기름 맞아.
진짜 맞아?
어, 조금 그걸 하나 사봐.
확실하지 아빠?
어, 맞다.
아니면 어떡해.
밖으로 좀. <laughs>
맞다 했다 아빠가. 소금도 사야 되잖아. 가보자. 이거 참기름 맞겠지? 물어볼까?
어.
すみません。これオイルですか？牛肉オイル。
これごま油。
아, 고마, 아후라. 아, 맞나 보다.
<laughs> 그래.
아후라 맞는 것 같아, 아후라. 연어로 하나 살까?
어. 어.
짠 한번 하자.
커피를 짜놔서 처음.
요새는 자연이다 그거 보면 김치가
말 없이도 한번 짠 하자. 조용히 한번 짠 한번 하자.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해서 그냥 짠만 해줘. 한다. 짠.